안녕하세요. 아산대표부동산TV 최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 건물은 상업지역 투자가치 높은 1억 3천만 원 다운된 매매금액 14억 7천만 원 아산다가구 원룸 급매매입니다. 온양온천역, 온양재래시장 도보 10분 내 아산터미널, 아산IC 등 교통환경이 편리합니다. 아산시청, 우체국 본점, 수도사업소 등 관공서 밀집지역이며 공무원, 기업체 통근버스라인으로 선호도 좋은 위치입니다. 대지 105평, 연면적 198평. 2017년 3월 20일 준공. 총 주차는 13대 가능하며 세대당 0.7대 가능합니다. 현관 보안 및 CCTV 설치로 안전해요. 엘리베이터가 있어 편리합니다. 원룸 8개, 투베이 7개, 투룸 3개 총 18가구 구성. 현재 공실 없이 만실 운영 중입니다. TV, 냉장고, 세탁기, 에어컨 등 가전제품 불완비. 내부 인테리어 및 넓게 빠진 구조로 입주 선호 좋아요. 배후 수요 풍부하여 안정적인 월세 수익이 가능. 역세권 관공서 인근 수익형 부동산 운영의 최고의 입지. 1억 3천만 원 다운된 급매매 14억 7천만 원, 대출 사용 시 실투자금 5억 9,500만 원, 월수익 781만 원, 수익률 10.5%, 아산상 가주택 급매매 추천드립니다. 안전한 부동산 거래 최소장이 도와드립니다. 010-4924-7010 전화주세요.